예, 오늘 국회에서 전당대회 돈봉투 살포 의혹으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윤관석, 이성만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표결에 붙여집니다. 자, 민주당이 어떤 선택을 할지 주목이 되고 있는데요. 자, 두 분과 함께 정치권 소식을 자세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희석 국민의힘 대변인 그리고 서용주 더불어민주당 상근 부대변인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먼저 오늘 체포동의안 표결과 관련해서 이 여야의 입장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전당대회 사건에 이어 김남국 의원 코인 투자, 이래경 전 혁신위원장 사태까지 터진 민주당이 제 식구 감싸기를 계속한다면 결국 국민적 저항에 부딪히고 말 것입니다.
그 두 의원께서는 이미 탈당을 하셨고요. 그리고 관련해서는 의원들이 자율적으로 투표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민주당은 탈당한 윤관석, 이성만 두 의원에 대해서 이제 당론을 정하지 않고 자율투표에 맡기겠다는 입장입니다. 자, 이것은 물론 의원들에게 이제 표결의 자유를 이제 맡기겠다는 의미지만 당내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당내 분위기도 자율적으로 판단한다라는 것이죠. 이제 합리적인 판단들이 될 것인데, 첫 번째는 한 측 있고 또 한 측, 두 측으로 나눈 것 같아요.
예.
한 측은 지금 검찰의 수사가 체포동의안이 너무 남발된다, 국회의원에 대해서. 그리고 너무 압수수색이 많다. 이거 좀 너무 검찰의 수사가 민주당의 표적 수사로 진행되는 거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불구속 수사를 해도 됨에도 불구하고 체포동의안까지 올라오는 것들이 좀 마뜩지 않다, 불합리하다라고 생각하는 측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돈봉투 사건에 대해서 어차피 윤관석, 이성만 의원 자체가 검찰이 지금 제시하는 증거들이나 여러 가지 정황 증거들이 제대로 입증하지 못하기 때문에 가결을 시켜줘도 법원에 가서 기각이 될 것 같다라는 측면에서는 둘 다 판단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가결 분위기가 좀 더 높다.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탈당을 했다 하더라도 전 민주당 출신 의원이고 검찰의 수사 자체가 뭔가 입증된 게 별로 없는 상황에서 굳이 민주당이 오해를 살 수 있는 방탄국회다, 방탄당이다, 이런 어떤 정치적인 부담을 안지 않기 위해서는 그냥 가결하더라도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보고 있는 좀 기류가 강합니다. 그런데 좀 재밌는 거는 또 두 가지 측면도 있어요. 한 측은 윤관석 의원은 가결을 시키는 게 어떠겠냐라는 측면도 있고, 이성만 의원은 부결을 시켜야 된다.
왜 그러죠?
왜 그러냐면 이성만 의원 자체를 보면 최근에 이제 검찰이 체포영장을 청구하면서 그 안에 참 희한한 논리를 넣었어요. 그러니까 증거인멸 혐의를 넣었는데 증거인멸의 논리가 본인들이 이성만 의원을 데려다가 조사를 해서 보여준 증거 자체를 혹시나 이성만 의원이 그 증거를 보고 그 증거를 토대로 해서 증인 다른 그 관련자들을 회유할 수 있다 그거거든요. 근데 검찰이 원래요, 불러다가 조사하면 증거를 하나하나씩 보여줍니다. 이래서 이러니까 사실입니까? 뭐 인정하십니까? 이거 증거를 보여줘요. 근데 그걸 가지고 증거인멸의 그 원인으로 영장을 청구했단 말입니다. 그냥 말도 안 되는 영장 청구예요. 이제 그런 걸 아는 부분들에 있어서 개별적으로 각 의원들이 판단할 것이다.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국민의힘에서도 뭐 의원들 자율 판단에는 맡기겠지만 그래도 뭐 단일 대우로 뭐 찬성의 표를 던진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의원들의 분위기가 형성돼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이 사건은 워낙 명확하게 범죄 혐의가 소명됐다고 보기 때문에 의원들 각자의 자율적 판단에 맡기더라도 상식적인 결론이 나올 것으로 봅니다.
예.
지금 민주당 쪽에서는 이 범죄 의혹에 대해서 너무 정파적인 해석을 하고 계신 게 아닌가. 비록 탈당을 했다 하더라도 자당 출신 의원에 대해서 굉장히 온정적으로 대하고 있다. 예를 들어서 이 체포동의안이 너무 남발되고 있다. 이 얘기 같은 경우에도 이런 범죄 혐의가 너무 남발되게 형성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지 거기에 대해서 검찰이 뭔가 조치를 취하는 것에 대해서 뭔가 비난하는 것은 선후가 바뀐 얘기다라고 보고요. 검찰의 이 소명이 그다지 뚜렷하지 않아서 이게 기각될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체포동의안 가결시켜도 된다. 그런 자세라면 앞서의 노웅래 의원이라든지 이재명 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에도 당당하게 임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결국은 똑같은 사안을 두고도 다르게 항상 생각해왔던 그런 민주당의 태도 여부에 따라서 이번 체포동의안이 가결될지 말지가 정해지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알겠습니다. 예상은 어떠세요? 민주당 내에서 뭐 찬성표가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만약에 이번에도 부결이 된다면 아마 민주당은 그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굉장히 후폭풍에 시달릴 겁니다. 그리고 추세를 봐도 노웅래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에서는 160표가 반대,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는 138표가 반대였거든요.
예.
그런 추세를 본다면은 이번에는 찬성표가 훨씬 많지 않을까, 결국은 그렇게 예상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민주당 내에서는 이 계파별로 두 의원 체포동의안에 대한 입장이 약간 다른 분위기를 풍기고 있습니다. 자, 당내에서는 어떤 이야기들이 나왔는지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저희들이 부결시켜도 야당 탓을 할 것이고요. 또 가결시키면은 두 의원이 또 구속될 거 아니겠습니까? 네. 조금 의심이 간다고, 조금 의혹이 있다고 그냥 구속시켜버리면은 대한민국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국회의원은 반의 반도 안 될 것입니다.
방탄정당 이미지에 대한 굉장한 부담이 있죠. 몇몇 분들은 나와가지고 정말 창피하다, 배반감 느낀다 이런 말씀들도 좀 하셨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 돈봉투 건에 대해서는 저희 당 내부에서 자괴감을 지금 많이 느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반적으로는 우리 동료였으니까 보호하자 이런 생각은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지금 뭐 이야기 나오는 것도 그렇고 언론 보도도 그렇고, 자, 지금 뭐 검찰이 이제 판단하기로는 돈봉투 의혹에 연루된 민주당 의원들이 한 20명 정도 된다. 자, 이렇게 좀 보고 있는데 앞으로도 그렇다면 계속해서 체포동의안이 나올 가능성이 많거든요. 자, 그럴 때마다 민주당은 어떤 결정을 하게 될 것으로 보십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검찰이 고약하게 수사를 하는 것이죠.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게 이 돈봉투 사건이 국민 눈높이에 맞지는 않지만 돈봉투 사건 자체가 여야 정치권의 관행처럼 되었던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신속하게 수사를 해서 빨리 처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윤관석, 이성만 의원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한 부분들은 본인들은 지금 부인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확실한 증거를 검찰이 제시했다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성만 의원에 대해서 그런 어처구니 없는 증거인멸의 논리를 가지고 청구를 하겠죠, 영장을. 그리고 20명에 대해서도 지금 제시를 하지 못했습니다. 돈 받은 사람에 대해서 검찰이 확보를 했으면 윤관석, 이성만 의원이 그거를 어떻게 부인할 수 있겠어요? 인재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압수수색하고 또 들쑤시고 있다가 하나 둘씩 언론 플레이 해가면서 흔드는데 결국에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못 찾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예전에 박희태 그 의장 할 때 그 고승덕 의원 자체만 처리가 됐던 것입니다. 돈 받은 분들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수사상. 본인들이 안 받았다고 그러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20명을 놔두고 나서 두 분에 대한 윤관석, 이성만을 구속시키고 그다음에 이 수사를 그냥 계속해서 어떤 여론전을 이끌어가려는 그런 태도이기 때문에 저는 20명인지도 모르겠고 10명이 될 수도 있고 5명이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 녹취록을 근거로 했으면 충분히 그 증거를 찾아서 제시하면 되지만 검찰의 수사는 지금은 표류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이 두 분의 체포 동의안 부분들은 그냥 검찰이 정치적으로 접촉하는 것뿐이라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자, 이 말씀대로 지금 검찰에서 나온 이야기가 뭐 20명 정도, 민주당의 20명 정도 된다는 이야기가 나온 지는 꽤 됐거든요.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검찰이 그 이성만, 윤관석 의원 이외에 다른 의원들을 뭐 소환 조사했다라든지 아니면 뭐 조사에 착수했다라든지, 자, 그런 얘기가 들린 적은 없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뭐 수사의 실무를 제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 정확한 경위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그 중요한 이 두 분에 대한 구속영장을 처리한 이후에 추후에 아마 수사를 진행하면서 뭐 소환을 하든 조사를 추가로 하든 뭐 이런 과정이 있으리라고 보는 것이 일반적인 예상이라고 보는 건데요.
예. 예.
결과적으로 보면은 20명에 대해서도 그럼 체포동의안을 계속 그럼 똑같이 20번을 할 거냐 뭐 그 얘기인데 결론적으로 제가 볼 때는 민주당이 국회를 하루도 안 쉬게 이렇게 만들지만 않으면 간단히 해결될 거라고 봅니다. 국회의원 본인이 본인의 체포동의안에 대해서 표결을 안 하기를 원하더라도 국회가 쉬지 않으면 체포동의안을 통과시키거나 뭔가 절차를 밟지 않으면 그 법원에 가서 그 구속 관련한 어떤 그 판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이 지금 계속 뭐 3.1절 날까지도 포함해서 국회를 계속 열게끔 만들어 왔는데 국회를 조금만 쉬게 한다면 그 사이에 뭔가 사법적인 절차까지 이 20명에 대해서도 완결될 수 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게 먼저 우선돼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저 한 말씀 드리는 게 뭐 국회를 쉬게 한다 안 한다 부분에 대해서 이분들 때문에 국회를 뭐 진행한다 이거는 좀 과도한 해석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현안이 있고 하니까 국회를 여는 것이고 8월에 휴가철인데 뭐 그때는 쉬지 않겠습니까? 뭐 그때 검찰이 청구를 할지 어떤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검찰이 왜 이렇게 좀 무도하게 체포동의안을 계속 국회에 던지냐고 생각하냐면 의도가 있다는 거예요. 던질 필요 없어요. 중요한 부분이 있으면 불구속 수사가 원칙이기 때문에 지금 2명 좋습니다. 체포동의안 했는데 20명 그래서 체포동의안 다 던질 겁니까? 불구속 수사를 원칙으로 해서 불러서 조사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검찰의 수사가 아쉽고 좀 나름대로 편파적이다라고 의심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체포동의안 표결에 앞서서 이 한동훈 장관 어떤 발언을 할지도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앞서 노웅래 의원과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 표결 당시에 한 장관이 발언했던 모습을 직접 보시겠습니다.
노웅래 의원이 청탁을 받고 돈을 받는 현장이 고스란히 녹음되어 있는 녹음 파일이 있습니다. 구체적인 청탁을 주고받은 뒤 돈을 받으면서 저번에 주셨는데 뭘 또 주냐, 저번에 그거 제가 잘 쓰고 있는데 라고 말하는 노웅래 의원의 목소리, 돈봉투 부스럭거리는 소리까지도 그대로 녹음되어 있습니다. 비유하자면 영업사원이 100만 원짜리 휴대폰을 주인 몰래 아는 사람에게 미리 짜고 10만 원에 판 겁니다. 여기서 주인은 90만 원의 피해를 본 것이지 10만 원이라도 벌어준 것 아니냐는 변명이 통할 수는 없을 겁니다.
자, 한동훈 장관이 이제 오늘 표결에 앞서서 체포동의안 요청 사유를 또 설명할 예정인데 지난번처럼 좀 구체적인 뭐 혐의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가능성이 있을까요?
저는 뭐 녹취록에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노웅래 의원이야 어떤 확보한 증거가 있을지 모르지만 지금 현재 윤관석, 이성만 의원에 대한 검찰의 구속영장 부분들의 적시 내용을 보면 그렇게 뭐 알맹이가 꽉 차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한동훈 장관이라면 나름 또 자극적인 언어를 쓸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소식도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민주당 이재명 대표와 만난 자리에서 싱하이밍 중국 대사가 우리 정부 정책에 훈시하는 듯한 발언을 하면서 이 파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관련 이야기 듣고 오시겠습니다.
일가에서 미국이 승리할 것이고 중국이 패배할 것이라는 그런 배팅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는 분명히 잘못된 판단입니다. 현재 중국이 패배를 하는 이들이 아마 앞으로 반드시 후회는 되지 않을까.
싱하이밍 대사의 이번 행태는 대한민국을 주머니 속 공깃돌 취급하고 있다는 합리적인 의구심을 사기에 충분합니다.
적대적 관계를 계속 확대하는 것이 과연 이 나라 국익에 도움이 될 것인가, 우리 국민들의 삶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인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게 바로 외교입니다.
예, 물론 우리 외교부가 싱하이밍 중국 초치를 하긴 했습니다. 하긴 했습니다만, 자, 이 싱 대사의 이런 발언들이 상당히 좀 수위가 높다. 그리고 굉장히 좀 불외교스럽다. 좀 이렇게 보는 시각들이 많거든요.
그렇죠. 전형적인 그 중국의 전랑 외교, 즉 늑대 전사 외교의 전형이라고 봐야 되겠죠. 중국의 이러한 외교 방식은 상대방에 대해서 무례를 범하면서까지 상당히 거칠게 몰아붙임으로써 뭔가 본인들이 원하는 걸 얻겠다, 뭐 이런 전통적인 방식이라고 보는데요. 최근에 이런 외교 경향이 더 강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싱하이밍 대사의 발언도 결국 그 연장선상에서 나와야 되는 건데, 물론 중국 외교부도 싱 대사의 발언을 당연히 두둔하면서 우리 측 중국 주재 대사를 불러서 또 한 번 강변을 했어요.
예.
여기서 중요한 거는 중국이 그런 전랑 외교하는 게 본인들 입장에서도 중국 전체 국익에 그렇게 도움이 된다고 판단은 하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중국 대사와 중국을 분리해서 생각할 필요가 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싱 대사의 발언이 중국 내부를 향한 시진핑 주석을 향한 어떤 충성 경쟁의 발로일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이재명 대표를 불러서 뭔가 하겠다는 우리나라의 어떤 사정을 이용해서 뭔가 얻겠다는 이런 상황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중국이라는 우리 이웃 나라와의 외교 관계를 지금 이거 하나만 가지고 그렇게 판단해서는 안 된다. 이걸 먼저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재명 대표에 대한 이제 비판의 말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재명 대표는 이제 우리나라 서열상 이제 상당히 높은 위치에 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중국 대사가 본인의 대사관에 이제 초청을 한 것은 일단 예의에도 이제 벗어난다, 외교적 관례에도 좀 벗어난다라는 이제 측면이 하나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 자, 중국 대사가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상당히 무례한 발언들을 쏟아냈을 때 이재명 대표가 가만히 있었다는 사실에 대해서도 좀 그 부분을 짚고 넘어가야 될 거 아니냐, 자, 이런 지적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의 본질을 다 벗어난 좀 그 비생산적인 논쟁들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의전서열까지 따져가면서 언제부터 해당 대표를 그렇게 의전서열을 생각해뒀는지 모르겠지만요.
중요한 본질은 그렇습니다. 지금 싱 대사의 발언 자체는 불손한 거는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 아무리 여당 대표도 아닌 야당 대표가 갔다고 그래서 15분 동안 저런 발언들을 쏟아냈다? 뭐 그걸 알고 앞에 앉아 있었겠습니까? 이재명 대표도 얘기했듯이 국익을 생각한 것이죠. 지금 현재 대중국 관계가 이 윤석열 정부 들어서 얼마나 지금 각을 세우고 있습니까? 좋지 않아요. 무역 적자는 곤두박질 치고요. 기업들은 쫓겨나고요. 네이버 접속은 불가하게 됐고요. 우리 연예인들 가서 공연 취소되고 있습니다. 기업들도 장사를 못해서 나오고 있어요. 이런 상황들이 과연 우리 윤석열 정부가 중국과의 외교를 제대로 하고 있느냐. 어쩔 수 없이 어떤 패권 가운데서 한미일 어떤 동맹 강화를 통해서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중국과 러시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그래도 좀 다독거리는 모양새를 가졌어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야당 대표가 가기 전에 싱 대사가 원래 김기현 대표한테 와달라고 했던 거예요. 그리고 야당 대표한테도 양쪽에 다 와주십시오 했더니 김기현 대표는 거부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모르겠어요. 그 시간에 일본 대사를 만났죠. 원래 김기현 대표, 여당의 대표가 저기 앉아 있었다면 정부 입장도 얘기하고 저기에 대해서 항의도 하고 하는 게 마땅합니다. 의전을 다 떠나서요. 외교라는 거는 의전 따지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지금 국익이 먼저면 싱 대사가 두 양쪽에 초청을 했을 때 김기현 대표 저기 앉아 있었어야 됩니다. 그런데 대신해서 이재명 대표가 앉아서 따지고 보면 그 오만 볼산한 15분을 견뎠던 겁니다. 근데 야당 대표가 저기에서 항의를 해서 박차고 일어나십시오. 일어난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중국과의 관계 자체가 집권 여당도 정부도 우리 중국에 대해서 대만의 발언부터 대통령이 시작해서 김기현 대표도 오지도 않고 이런 상황인데 야당 대표도 화나. 이 당신 싱대사 말이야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으면 못 듣겠습니다. 박차고 일어납니다. 그러면 중국과의 외교관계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참았던 겁니다. 근데 참고 수모를 견뎠던 것은 국익 때문인데 아무 말 못했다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본질을 제대로 읽지 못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들은 서용주 대변인 말씀 중에 가장 센 궤변 같습니다. 그 자리를 참고 있었다니요? 김기현 대표가 안 가서 대신 간 것도 아닙니다. 두 분 다 초청을 했고 김기현 대표는 초청을 응하지 않았고 이재명 대표는 간 거예요. 그리고 후쿠시마 원전수 처리 관련 등 현안에 대해서 협력을 하기 위해서 갔다고 그랬습니다. 정부 입장과 다른 뭔가를 하기 위해서 갔다고 봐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민주당 측에서는 뭔가 정치적인 이득을 얻기 위해서 싱 대사를 만났다고밖에 볼 수 없어요. 그리고 외교라는 게 국익을 위해서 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아무리 야당 대표라도 상대방 대사를 만날 때는 그래도 정부 입장과 동일한 선상에서 얘기를 하는 것이 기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른 얘기를 하겠다면 집권을 한 후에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김기현 대표 안 갔다고 해서 대신 가서 뭔가 대신 수모를 받고 나왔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은 전형적인 궤변이고요. 그 자리에서 아무리 야당 대표라고 하더라도 중국이 우리나라를 향해서 무례한 발언을 할 때는 뭔가 제지를 하거나 우리 입장에서의 생각을 말해줬어야 하는 것이 당연한 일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저는 그렇게 얘기하시면 조금 그렇고요. 궤변이라고 뭐 규정을 하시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다고 받아들이는데요. 그러면은 한일 관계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일본을 찾아갔을 때는 얼마나 동일한 선상에서 갔을까요? 저자세, 그냥 뭐 모든 걸 퍼주는 외교. 그거는 무엇을 위해서 그랬죠? 윤석열 대통령은 그걸 국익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참는다. 역사를 다 퍼주지만 이 부분은 동일선상이 아니라 <clears throat> 참고 그 다음에 미래지향적인 관계를 위해서 참는다. 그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바는 김기현 대표를 대신해서 갔다는 것은 그게 말하자면 김기현 대표가 있었으면 훨씬 더 좋았을 것이다라는 것인데 김기현 대표가 안 갔기 때문에 집권여당 대표가 안 갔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가 그런 부분에서 정부 입장을 솔직히 정부 입장은 여당 대표가 얘기를 해야죠. 야당 대표가 정부 윤석열 대통령이 1년 넘게 만나지도 못하는데 정부 입장을 어떻게 합니까? 소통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냥 앉아서 그냥 우리 경제가 안 좋아지니까 무역적자 너무 심각하니까 우리 좀 같이 좀 잘 풀어보자 이 얘기하고 왔어요. 그 외에는 뭐 없습니다. 하지만 15분 동안 그 우레를 건넜던 것은 누구나 알 수 있는 거 아닐까요? 그 정도 제가 주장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다 갖다 붙이시지 말기를 바래요. 시청자분들 다 아시는 거고 김기현 대표 안 간 이유는 저럴 수 있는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안 가는 거였고
네. 더더욱 가야죠. 여당 대표가.
예, 알겠습니다.
집권한 후에 가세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 저희는 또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출마 설이 이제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끊기지 않는 이유가 뭔지 한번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정치에 나오실 의사는 없으신지요?
여전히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대학으로 돌아갈 수도 없을 것 같고, 뭐 민정수석 비서관, 뭐 장관 이건 다 이제 끝이 났고, 그 뒤에서 아까 자연인 조국으로서 뭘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지금으로서는 말씀드리기가 좀 곤란하지 않나 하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년 총선 출마를 위한 꼼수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의 잃어버린 5년에 대해서 국민께 속죄하고 죗값을 달게 받는 것이 당신들이 가야 할 유일한 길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조국 전 장관은 지난 주말 평산마을을 찾아서 문재인 전 대통령을 만난 사실도 공개를 했습니다. 자, SNS에 지도도 나침반도 없는 길을 가겠다. 자, 이런 글을 올려서 자, 그 의미를 두고 이런저런 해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뭐 총선에 출마를 한다고 봐야겠죠? 어떻습니까?
그렇게 봐야죠. 길 없는 길을 가겠다는 사람, 구도자의 길을 가겠다는 사람은 원래 말이 없죠. 근데 문재인 대통령도 잊히고 싶다면서 잊히지 않게끔 뭔가 하시는데 조국 전 장관 문재인 대통령 만나서 사진도 찍고 뭐 말씀도 들었다고 하면서 저렇게 또 홍보를 하지 않습니까?
예.
결국은 본인의 명예 회복을 위해서는 다음 총선에 출마해서 유권자의 심판을 받아서 당선되는 길밖에 없다 이렇게 판단한 것으로 저는 해석을 합니다.
예, 자 그렇다면 이렇게 비판이 나오는 상황에서 조국 전 장관의 출마가 과연 민주당에 도움이 될 것이냐. 물론 뭐 민주당으로 나올지 안 나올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만 민주당에 과연 도움이 될 것이냐의 문제는 또 다른 문제 같거든요.
네, 그렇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당의 도움의 유불리 부분은 조금 다음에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그것까지 분석할 필요는 없고 조국 전 장관은 그냥 본인이 한 개인으로서 정치를 선택했다, 저는 그래 보이긴 합니다. 뭐 봄바람이 불면 봄이 오는 거고 찬바람이 불면 겨울이 오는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 하는 행보들 자체가 결국에 정치를 하겠다는 이야기 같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는 개인적인 선택을 존중할 수밖에 없죠. 뭐 나오지 말아라, 나와라. 나오면은 민주당의 뭐 손실이 크다라고 지금 얘기할 단계는 아닌 것 같고, 일단은 조국 전 장관이 첫 행보를 문재인 전 대통령과 만나서 얘기한 걸 보면 아, 이제는 때가 왔구나, 뭔가 시작을 하겠구나, 그 정도 판단해서 좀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권에서는 이 박근혜 정부의 우병우 전 민정수석의 출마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최근 언론 인터뷰에서 국가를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많이 생각하고 있다. 자, 이렇게 입장을 밝혔는데, 자, 이건 역시 이 총선에 출마하는 것 아니냐, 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예, 뭐 저도 총선 출마 가능성을 많이 두고 하신 말씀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예.
한 번도 저희 당 당원인 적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분이. 그래서 저희 당내에서 우병우 전 수석을 거명해서 뭔가 정치적인 얘기를 하는 것은 제가 듣지 못했고, 전적으로 본인 개인의 판단에 따른 발언이 아닐까 이렇게 해석합니다.
예. 만약에 우병우 전 민정수석이 이제 출마를 한다면 국민의힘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그것은 뭐 유권자들의 판단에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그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과 연결해서 아마 생각하시는 질문 같은데 박 전 대통령이 지금 현실 정치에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개인 우병우로 보는 시각이 더 우세할 거라고 저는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우병우 전 민정수석, 조국 전 민정수석. 자, 이 두 민정수석은 정말 뭐 역사를 뒤돌이켜 봐도 그 정부 정말 대표할 만한 각 진영의 민정수석의 인물이잖아요. 자, 그 두 인물이 이번 다음 총선에 나란히 같이 출마를 하게 된다면 전 정부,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와 문재인 정부의 다시 재대결이 성사가 될 것이다. 자, 이렇게 보는 시선들이 있거든요.
그런 시선이 있을 수는 있죠. 그러니까 재밌는 관전 포인트들이 많이 생길 거는 같아요.
예.
하지만 이제 일단 우병우 전 수석 같은 경우는 사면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뭐 어떤 기간, 본인이 자숙해야 될 기간들이 있는데 본인이 지금 박근혜 정부에서의 본인의 억울함을 뭐 해명하기 위해서 출마한다고 하지만 이 출마 선출직의 자리가 그런 자리가 아닙니다. 본인의 뭐 억울함, 개인적인 어떤 이익을 위해서 출마한다면 뭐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좋은 시선으로 보지는 않을 것 같고요.
예.
관전 포인트는 양 진영의 대표 수석들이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뭐 볼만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두 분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